진주님이랑은 사실 고민되는 항목이 별로 없었습니다. 진짜 편안하게 같이 연애하는 것처럼 이제 편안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됐어요. 이제 결정을 하려고 노력 중인데.
아, 둘이 참 이쁘게 해서 잘 갔는데.
나는 재근님이 혜성처럼 나타났거든. 솔직히 말하면 끌리는 거죠. 이렇게 너무 잘 맞고 그래서.
진주님이 두 분을 선택하셔서 저희가 커플존을 못 갔거든요. 근데 또 주인님은
노선을 정한다 했잖아요.
재현님이랑 하기로 했어요?
네.
미안해서 간 거예요?
믿음을 보여줬잖아요. 계속.
그래서 저는 너무 아쉬울 뿐이죠.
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
어떻게 되는 거야?
저 누구죠?
대박! 주희 씨 선택했어요.
야, 상경 씨의 선택은 주희 씨였습니다.
표정 어떡해.
와.
어떡해.
그렇구나. 그렇네. 내가 오늘 대화를 못하긴 했는데.
어떡해.
그 진주님이요. 우리 피부과 놀러 오고 싶다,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.
메리트가 있네요. 피부과 할인. 공짜도 되나요?
<laughs>
관리 받으러 갈게요. 저도 장원영 만들어주세요. <laughs> 다시 태어나야 돼요?
아니, 그게 아니고.
원영이처럼 예쁘게 해주세요.
아.
아이고.
자꾸 피부과 간다고 약간 그런 게 좋은 말이에요. 좋은 말인데 저는 그거보다 좋다는 말이 듣고 싶거든요. 왜냐면 둘이의 관계잖아요. 그러니까 제 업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저를 좋아하는 거잖아요. 그런 소리를 저는 좀 더 듣고 싶었거든요.
잘생기지도 말든가.
24번이 너무 잘생겼어요.
그래서 좋은 거예요.
표현이 정말 중요해요.
맞아요.
그냥 나를 좋아한다는 말을 듣고 싶었던 건데.
실제로 호감이 있으면 좋은 말이 나오거든요. 저도 뭐 좋아, 좋다, 이쁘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게 실제로 나왔던 사람이 주희 씨인 것 같아요.
지금 주희 씨가 3표를 받았는데 내일은 무조건 3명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 맞습니다.